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미입니다. 자, 우리 또 겨울이잖아요. 자, 겨울엔 뭡니까 여러분? 과메기죠. 자, 과메기를 먹어줘야죠 여러분들. 자, 그래야 피부도 뽀송뽀송해지고도. 자, 우리가 이번에 또 여러분한테 특가를 준비해 왔습니다. 말 그대로 해풍을 먹은 구룡포 과메기예요 여러분들. 이렇게 지금 보다시피 지금도 바람 불고 있고, 어, 해풍을 맞고 또 일조량이 좋은 그런 환경에서 자연 건조를 시킨 과메기입니다 여러분들. 지금 야채 세트 구성으로 가지고 왔고요. 야채는 알배추 세트, 그 다음 또 뭐 마늘, 땡초, 쪽파 세트, 그 다음 다시마, 꼬스레기 세트, 그 다음 돌김, 뭐 초장까지 두 개, 이렇게 구성이 엄청 알차게 준비했고요 여러분들. 자, 여기에 또 우리가 십, 열 마리, 열 마리 이십 쪽 세트로 준비해봤습니다. 이거를 지금 여러분한테 그 어딜 가서도 살 수 없는 가격, 완전 초초초초 초특가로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예요. 얼마? 이만 오천구백 원. 자, 댓글에 과메기 달아주시면 이만 오천구백 원에 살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. 여러분들 놓치지 마세요. 한정기간 한정수량으로 이벤트 해드리니까 요 기간 안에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꼭 드세요.
아, 무료 배송입니다.
네, 무료 배송이에요.